자, 궁합을 봅시다. 궁합은 시간이 없다라고 생각한 가정하에서 당연히 뭐 조후는 맞죠. 문원님에게 관을 불어넣어주고, 그리고 문원님도 역시 관을 불어넣어주고, 또 이제 뭐 관이 필요한 것보다 조후도 그렇지만은 이제 경금이 정화가 절대적으로 좀 필요하니까. 자, 오른쪽이 신지님이고 왼쪽이 문원님입니다. 신랑 이분 되시는 분. 먼저 신지님, 뭐 제가 방송을 좀 많이 봤으면 모르겠는데 그냥 무관 같진 않던데, 근데 만약에 뭐 관이 있다고 하면 운으로 봤을 때는 병술시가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 정정하겠습니다. 병술시일 수도 있고, 음, 무인? 기묘? 무인시. 뭐 잘 알아야 추측 비슷하게라도 하는데 티비를 안 보니까. 식신격에 상관 가지고 있네요. 음, 쌍검녀네요. 쌍검을 들고 말을 타는 지휘관, 그죠? 음, 아주 전 투사죠, 투사, 전투사. 그리고 이제 이쁨도 많이 받아, 사랑도 많이 받고. 그러니까 그 실적, 음, 실적이 잘 가는 거죠. 당연히 뭐 이제 엄청난 양인이니까 신유 양인이잖아요. 신유 양인이 두 개 있잖아. 근데 보통 이제 양인들도 그렇고 또 식상 다자들도 그렇고, 어, 좀 오히려 식상 다자들, 어, 의외로 막 토끼같이 생긴 분들이 많아요. 음, 그리고 이제 양인들도 그렇고 양인도 좀 순둥순둥하게 생긴 부분이 있죠. 물론 신지님이야 이제 좀 샤프하게 좀 얼굴을, 어, 좀 뭐라고 해야 돼, 체중 관리도 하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옛날 사진 보시면 그냥 토, 토깽이 같은 그런 토끼 같은 그런 모습이 보일 거예요. 아니 근데 갑자기 웃기네. <laughs> 이렇게 엄청난 양인이고, 웬만하면 이거 저거예요. 눈 높아서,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양인이 이렇게 세면 내가 이제 보통이 아니잖아. 웬만한, 그러니까 장군이잖아요, 장군. 근데 나보다, 나보다 높은 사람이 많지가 않잖아요. 직위로 따졌을 때. 그럼 장군보다 더 높으려면 뭐, 그러니까 내가 뭐 그래도 한 one star 된다고 쳐, one star. 그러면 two star, three star, four star 뭐 이렇게 스타 확, 그 숫자가 적잖아요. 그럼 웬만해서는 자기를 굽히는 게 아니거든. 근데 이제 <laughs> 김종민님 화나면은 뭐 찍소리도 못한다고 하니까, 음, 좀 웃긴 것 같아서 제가 잠깐 김종민님 사주를 봤는데, 음, 화나면 그냥 판을 다 뒤엎어버리는 사주셔서, <laughs> 그래서 신지님이 감당이 안 되니까, 그래서 화나면, 김종민님 화나면 이제 그렇게 좀 그냥 숙이고 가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웬만한 남자들한테도 이게 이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잘 나가 잘 나가야죠, 당연히. 이런 사주면 잘 나가야 돼. 만약에 잘 못 나가는데 이제 뭐, 어, 이제 예를 들어서 여자분이 뭐 잘 못 나가서 뭐 집에서 살림하는 입장이라고 쳐요. 아, 근데 집에서 이게 집에서 살림할 수 있는 사주인가? 할 사, 본인이 사, 살림을 하려고도 안 하겠다, 이런 사주는. 그러니까 어때요? 나, 내가 너무 잘났기 때문에, 너무 이 장군급이기 때문에 남자도 나보다 정말 잘난 사람이 와야 돼요. 아니면 그렇지 않거나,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내가 스타인데 이미 남자가 자기보다 높은 숫자가 적잖아요. 아니면 이제 투 스타, 쓰리 스타 가려는데 되게 연로하시거나 <laughs> 그렇게 되겠죠. 근데 이제 그렇지 않으려면 아싸리 남자가 약해야 돼. 야, 모성 본능을 일으키고. 왜냐면은 내 식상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양인이지만, 양인이지만 무식, 양인인데 무식상이야. 그러면 좀 달라지는데, 양인인데도 식, 식신격이야. 그러니까 칼 쓰는 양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태어나면서부터 부모님까지, 부모님도 그 전투사인 거야. 그러니까 조상 대대로 날아주는 그런 장군 집안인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 삼국지로 따지면 뭐 관우, 장비 막 이런 집안에서 태어난 거야. 그런 뼈대 있는 가문에서 태어나서 나도 한 칼 하는 사람인데, 웬만한 사람은 그냥 하는데 자기랑 남자랑 싸워서, 응? 다이다이 떠서 자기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냐고 남자가. 그래서 이제 그렇게 싸운다고 하더라도 남자한테 굽히는 성격이 아니고 한번 이게 싸우면은 좀 어마어마하죠. 음. 근데 이제 <laughs> 이렇게 강한데도 김종민님 그, 그 화나면 눈치 보는 게, 김종민님은 화나면 그 감당이 안 되니까. 음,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뭐 화나면 도는 건 있는데, 어, 김종민님은 그냥 뭐 이제 <laughs> 운은 잘 받았고 나왔네요. 음, 운 잘 받고 나왔는데, 음, 임계 뭐 용신에다가 데뷔를 구십팔 년도에 한 것 같네요. 구십팔 년은 신축대운이니까, 음, 해자축 방합자서, 어, 이제 식상이 이제 양인이 식상 허들르니까 그냥 무, 무대 위에서 그냥 뭐 차력쇼를 한 거지. 음, 그렇게 해서 이제 확 떴네요. 워낙 뭐 독보적이었죠, 그 당시에도. 목소리는 어땠습니까, 그 당시에? 이제 지금은 뭐, 어, 이제 리즈 처음에 데뷔할 때 그 시절을 보면은, 음, 좀 맑은, 되게 맑고 청아한 목소리가 있었죠. 어, 그리고 이제 좀 고음에서 올라갈 때 이제 쇠소리가 나는 게 있었고, 어, 그대로죠. 음. 근데 이제 금생수도 되니까 약간 맑고 청하면서도, 그러니까 금 하나로만 이루어진 게 아니고 금생수 되니까 약간 수분도 들어간 촉촉한 느낌? 그리고 이제 목소리가 지금 사주처럼 엄청 막, 막 이렇게 강인하고 완전 뭐 전투사 같고, 제가 말한 아까 예를 들었지만 무대 위에서 차력쇼를, 차력쇼를 한다고 했는데 뭐 차력쇼 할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 목소리나 그런 것들이 되게 여-, 여성스럽고, 어, 그런 게 되게 있었죠. 청아하고 그런 게. 음. 근데 이제 그 당연히 경금이 아니고 신금이니까 이런 게 있고. 근데 이제 신금이 중, 신유, 신유 중, 중심으로 그렇게 나온다고 해도 내가 경금을 가지고 있으니까 마냥 여리여리한 목소리는 아니에요. 그죠? 어, 중심, 중심이 어느 정도 잡혀 있고 금생수도 되고 이제 그렇게 해서 종합적으로, 음, 가지고 있는 그런 형태고. 그리고 이제 그런 목소리를 가지고 있는데 정인도 갖고 있으니까, 어, 좀 약간 목소리가 좀, 어, 그래서 사람들이 듣기에 좋다, 매력적이다, 좀 사랑스럽다, 어, 그렇게 가는 거죠. 맨날 침대에서 누워서 방송하다가, 음, 앉아서 방송하니까 좀 뭔가 더 깨어있는 것 같은데 머리가. 그래서 이제 임인시에 들어오네요. 나의 식, 식상이 천간에 우뚝 섰으니까, 음, 좀 이제 대내적으로 나의 식신이 좀 크게 알려지는 그런 때죠. 음, 또 재성까지 있으니까 식상에 재성하고 계묘년에 이것도 마찬가지고. 음. 물론 이제, 어, 자묘 형살, 형살이 있으니까 좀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 건강이나, 음, 좀 이런 부분도 좀 그런 게 있죠. 근데 뭐 그냥 이제 그런 걸 떠나서 뭐 좋은 운을 가지고 뭐 했으니까 이게 롱런을 하는 거죠. 참 괜찮지. 근데 이제 좀 이런, 어, 좀 비슷한 경우는 뭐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옛날에 권은비님 뜨기 전에 한창 블로그에서 많이 좀 왜 안 뜨지? 뜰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제가 막 열 가지인가 들었던 것 같은데, 여덟 가지인가? 음. 약간 그 생각이 납니다. 상관생재, 식상생재 한, 하는 경우. 어, 그렇게 해서 권은비님도 그렇게 해서 뜨는 걸로 기억이 되는데, 음.
자, 근데 문원님, 왜 문원님을 지금인가? 사주를 보면 이제 갑진 대운이 얼마 남았죠. 갑진 대운이 얼마 안 남았는데 보통 이제 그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사람마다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어, 어떤 대운이 있으면 좀 그 대운보다 그 대운이 오기 전에 일, 이 년 전에 스물, 스물, 스물 이렇게 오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대운 뭐 끝자락에, 아, 그 대운 끝자락은 너무 그런가? 아, 정정해야겠구나. 그건 좀 다른 거고, 이제 대운이 시작했는데 그 대운이 예를 들어서 뭐 이십일 년도에 시작됐어. 그러면은 이제 세운이랑 맞물려서 이십일 년도에 딱 들어와야 하는데, 어, 이게 아니고 이십일 년 말쯤에 온다거나 뭐 그런 경우가 좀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계속 그런 패턴으로 가는 경향이 좀, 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말, 방금 말했지만 좀 미리 미리 땡겨서 오는 분들은 계속 그렇게 땡겨서 오는 경향이 있고, 다음 대운도 그렇고. 근데 이제 좀, 어, 좀 늦게 오는 경우, 뭐 늦게 왔자 봤자, 일, 늦게 와봤자 일 년인데 뭐, 어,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은 좀 계속 이렇게 늦어지는 경향이 있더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관운도 오고 뭐 철이 들어야 하는데, 아, 얘가 철이 안 들어. 근데 그런, 그런 경우는 이제 거의 철 들 때가 됐는데? 라고 하면 보면은 이제 끝자락에서 그때 가서 철이 드는 경우가 있고, 제가 그렇습니다. 자, 공망. 이거 공망 이런 거 제가 얘기하는 거를 너무 의미 있게 보지 마세요. 그러니까 본인 사주에 대입할 때 막 너무 이렇게 신경 쓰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그때 말씀드렸지만 그 우주의 진리는 하나야. 예를 들어서 청-, 그 불교에서 얘기했을 때. 근데 천태만상으로 펼쳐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공망이라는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 형살도 그렇고, 음, 정말 다양한 물상을 가지고 이제 표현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내가 이걸 얘기를 한다고 해서 본인에게 대입을 하지 말라는 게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 천편일률적으로 똑같은 케이스가 나타나는 건 아니다. 자, 어쨌든 근데 공망이 자축이네요. 그럼 이제 배우자공이 공망 맞았으니까 지금 문원님이 이제 한번 갔다 왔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어, 공망, 공망 배우자격으로는 좀 적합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아, 이거 설명하다 말았구나. 갑진 대운에 이제 오려고 하는데, 자, 저 편관이 왔죠. 어, 편관이 왔으면 어때요? 내가 이제 식상을 좀 해줘야지. 어, 그러니까 이제, 음, 편관이 들어와야 하는데, 근데 봐요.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그런 거야. 원래 편관이 들어오려면 이 야-, 양인 때문에 못 들어오잖아. 이거 이제 사유합 돼가지고 여기 붙어버린다고, 양인 때문에. 물론 이제 신지님은 이 조상줄이, 조상줄이 이제 좀 양인으로 덮여 쌓여 있어가지고 그게 이제 힘이 돼서 좀 무대에서 좀 어떤 힘을 발휘하고 어, 그렇게 롱런한 게, 음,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조상들이 많이 도와줬지. 근데 하지만 도와줘, 너는 돈을 많이 벌게 해줄게. 하지만 결혼은 쉽지 않아. 어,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니까 뭐 제목에서 얘기한 게, 어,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거 다 본인에게 다 대입하면 안 돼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어, 사주 전체를 다 봐야긴 해. 다 봐야긴 하는데 이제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누구나 알, 알겠지만 비겁이 있는 거는 결혼하는데 좀 걸림돌이 된다라는 건 누구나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양인이, 양인이 이제 뭐 연이나 월에서 월지에서 이렇게 양인이 딱 버티고 있다. 어, 그러면 이제 결혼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거는 이제 운에서 도와줘야 한다. 그래서 이제 갑진대운이 진유합으로 어, 이제 입묘를 하고, 음, 진해원진 이것도 입묘하고, 어, 그러니까 어, 나의 날선 쌍검이었잖아. 쌍검 쌍검이었는데 어, 식신도 좀 입묘를 하니까 좀 그 뭐라 그래야 돼, 남자를 대하는 잣대가 옛날에는 쌍검을 가지고 이제 남자를 대했다면, 눈에 불을 켜고 대했다면, 지금은 이제 약간 좀 약간 고분고분해지는, 그냥 쌍검에서 검 하나 뺐으니까 좀 옛날보다 좀, 좀 이게 수고를 들겠지. 음. 물론 아직 아직 오지 않았지만, 어, 이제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성향이 확 바뀌는 건 아닌데, 그런 기운이 이제 오기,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봄이 와, 봄이, 그러니까 겨울에서 봄이 올 때 아직 봄이 오지 않았는데 봄 냄새가 날 경우가 있잖아요. 딱 오기 직전에. 어, 이제 그 봄 냄새가 나는 딱 그런 경우죠. 그래서 이제, 어, 지금 어쨌든, 어, 뭐 중요한 거는 이, 이거 입묘되는 것보다 이게 입묘되는 거죠. 이게 신유가, 신유 자체가 입묘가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또 바꿔서 말하면 이제 식신격, 내가 이제 사회공에 입묘한다는 거는 내가 사회적으로 어떤 그동안 해왔던 것들, 어, 그런 것들을 입묘한다는 거니까 좀 다시 돌아보게 되는 경향. 물론 이번에 새로 또 앨범을 내셨지만, 제가 말하는 건 열심히, 식신격이면 어때요? 열심히 사는 사람이잖아. 열심히 사는 사람인데 열심히 사는 것들을 좀 제쳐두고 다른 걸 좀 돌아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식신격이면, 야, 시간 아깝게 지금 뭐, 뭐 하는 뻘짓이야, 어, 하는 그런 마인드인데, 근데 식신이 좀 입묘된다는 거는 이제 좀 내가 식신을 좀 내려놓고 다른 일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막, 막말로 뭐, 어, 예를 들어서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내가 이렇게 바쁘게 사는 사람인데 그냥 게임에 빠질 수도 있는 거고, 어, 지금 게임에 빠는, 빠지는 운은 아닌데, 그러니까 다른 일을 돌아볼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말이 너무 빠른가? 일부러 빨리 하는 거거든요. 이제 좀 오디오 편집하기가 싫어서. 어쨌든 갑진이면은 이 갑, 기, 기토도 묶이고, 그죠? 그러니까 사회공을 덜 써먹으니까 내 개인적인 어떤 것들을 추구하겠죠. 사회적인 것들을 좀 약간, 어, 약간 등한시라기보다 여기 차치하는 거, 순위를 조금 내리는 경우가 있겠죠. 근데 이제 월지 입묘라는 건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뭐 이제 실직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어 좋게 흘러가면 좀 다른 일을 한다거나, 보통 이제 이직, 이직, 이직? 어 이제 그걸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한다거나 보통 그렇게 가는 경우가 많은데, 뭐 연예인들이야 항상 그게 임시직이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앨범도 따로따로 내고 방송도 이제 예능이 있으면 다른 예능 또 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명이 짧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직장이 아닌 개념으로 가기 때문에 어 좀 이게 좀 의미가 좀 덜하긴 한데, 자, 어쨌든 뭐 제목에 말씀드린 거는 이제 양인, 특히 양인, 비겁 뭐 이런 게 있으면 조금 어, 그렇다. 뭐 결혼하기가 이제 이성 상대를 만나기가 쉽지 않다. 비겁 있으니까. 아니면 한번 거쳐와야 하니까, 어? 임자 있는, 임자 있는 남자, 어, 임자 있는 이성. 그러니까 지금 문원님도 한번 갔다 왔잖아요. 여기서 한번 겁지한테 한번 붙어, 붙어서 와야 하잖아. 어, 그러니까 어. 근데 겁지한테 붙어서 와야 하는데 또 공망이야. 그럼 이 두 개를 다 살풀이 해야 하는데, 물론 이건 지금 입묘를 했다고 쳐도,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아, 물론 자기가 지금 키우는 건 아니지만 이미 한번 갔다 왔고 자식도 있는, 음, 그런 경우 한 거죠. 그러니까 이, 이, 이런 공망이고 지금 이런 경우면 옛날 같으면 조선시대나 그럴 때는 뭐 결혼을 다시 한다는 게 이혼도 없지, 없지만은 뭐 결혼도 다시를 하기, 하기가 쉽진 않잖아요. 이제 자식이 있고, 음, 좀 이혼했단, 이혼했는데도 또 결혼하는 경우는 이제 이번 세상, 지금 현재 세상에서 나오는 거니까, 어쨌든, 어, 그 양인에다가 지금 공망까지 맞은 경우면 이게 좀 충분히 그게 적합한 부분이다. 뭐 애가, 애가 만약에 둘이 있어. 둘이 있으면 더 좋겠지. 아니면 내가 키우고, 내가 키우고 있어. 그럼 더 좋겠죠. 근데 말씀, 말씀드렸지만 여러 가지 형태 중에 하나의 형태만을 말씀드린 거니까 본인에게 대입하지 말라. 어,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어떠한 케이스나 사건이 일어나면 그거를 이제 사주에 대입해서 그거에 알맞게 쓰고 있는지를 한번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만으로도 이미, 이미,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건, 제가 말하는 건 이미 좀 약간 한번 갔다 오고, 어, 뭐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배우자의 상태가 아니잖아요. 그럼 약간 배우자가 흠집이 있다고 쳐. 예를 들어서 그런 경, 그런 걸 생각했을 때, 그럼 이제 이미 좀, 어, 좀 흠집이 있는 경우니까 그거 자체로 개운이 되는 거죠. 왜냐면, 왜냐면 미리 맞으니까, 매를. 매를 미리 맞고 들어오는 경우죠. 근데 어쨌든 신지님 입장에서는 이게 식상이 이렇게 발달을 했는데 양인에다가 식상을 쓰는 거니까 이건 뭐 그냥 칼이 아니잖아요. 그냥 도끼잖아, 도끼. 엄청난 그 뭐, 그 엄청난 큰 대도 그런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들고 있는데 요거를 지금 감당할 수 있는 남자가 얼마나 되겠어요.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거 꺾으려면 엄청난 뭐 거의 신적인 존재, 막 엄청 큰, 어, 존재여야 하는데 그러기가 쉽겠냐 이 말이죠. 그래서 결국은 내 식상이, 내 식상이 필요로 한 남자를 만날 수 있는 확률도 배제할 수는 없겠죠. 내 식상을, 세상, 내 식상이 필요한 남자가 뭐겠어요? 내가 좀 챙겨주고, 좀 약간 좀 모성 본능을 일으키고, 내가 좀 뭔가 해주고 싶은, 그러니까 나의 식상을 써야 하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식상을 그런 거예요. 식상을 남자와 대적하는 데 써서 나를 꺾을 수 있는 상대를 만나느냐, 아니면 내가 식상을 써서 어, 내가 챙길 수 있는 남자를 만나냐. 어쨌든 식상은 써야 하니까. 남자를 만났는데 어쨌든 식상을 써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식상을 써야 하는데 편관이 들어왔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어, 재생살, <laughs> 재생살 맞은 편관이 들어왔으니까, 하, 힘든 거야, 남자가. 여러모로. 좀, 그러니까, 이제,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어, 좀 약간 이제 좀 모성 본능을 일으키는 거죠. 그러니까 딱 이 봤을 때, 아, 좀 되게 안쓰럽기도 하고, 음, 여러 가지 모성 본능도 일으키고, 좀 뭔가 도와주고 싶고, 옆에서. 어, 그런 경우죠. 그러니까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장군이, 장군이 이제 약간 뭐 이제 그 마음을 움직이려면 아래 병사가 열심히 하는 병사가 있는데, 병사가 좀 이제 좀 장군 마음에 들지만은 이제 좀 장군이 뭔가 챙겨주고 싶고, 그런, 그런 케이스로 가는 것도 괜찮잖아요. 근데 병오년이라, 병오년이면 조금 그런데, 음, 내년에 결혼한다고 했죠? 글쎄요, 근데 지금 스탠스를 봐서는 그 내년에 이제 좀 하, 뭐가 좀 짜, 짜증나서 내가 좀 뭐, 뭔가 걷어차고 싶고, 어, 그런 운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지금 남자친구분과는 의지가 확고하잖아요. 여러 가지로.
믿음이 확실하더만. 그래서 이거를 남자친구와 싸우는데 쓰진 않을 것 같고, 남자친구를 반대하는, 아니면 내가 일적으로 어, 뭐 그런 것들이 좀 약간 힘들어서 그래서 일을 좀 멀리하는 걸로 쓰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남자친구랑 많이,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남자친구랑도 많이 싸울 수 있는 운이긴 한데, 남자친구랑 싸우는 게 아니고 사회적으로 나의 팬들이랑도 약간 소통이 좀, 어, 좀 그렇게 힘들게 가지 않을까. 근데 뭐 큰 그런 건 아니고 자잘하게 그렇게 갈 것 같습니다. 병오년이니까. 자, 이제 문원님 사주를 한번 볼게요. 보기 전에 이제 말씀드렸지만 식상이니까 내가 뭔가 챙겨줄 수 있는 사람. 근데 식상으로 제사를 해주는 거니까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드는 거예요. 신지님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 진짜 뭐 이렇게 엄청 더벅머리 한 몇십 년 머리를 안 잘랐어. 그러면 이제 그걸 보면 정말 식상을 써주고 싶겠지. 예, 그 제살 총체적 난국에 있는 사람을 내가 구해주고 싶은, 뭔가 이렇게 다듬어주고 싶고 고쳐주고 싶고, 어, 그런 운이죠. 문원님도 그런 운에 와야 하잖아요. 그죠? 문원님은 사주를 제가 딱 봤는데 뭔가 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지드래곤님, 권지훈님이랑 음, 똑같네요. 연월이. 음, 똑같은 연월에 태어났다. 근데 되게 사주가 깔끔하네요. 딱, 어, 토, 금, 화 깔끔하네. 실제로도 이런 사주면은 심플한 경우가 많죠. 어, 그렇게 그냥 그 사람과 대할 때 어떤 심플한 부분이 분명히 있다는 거죠. 원국 봅시다. 원국은 어떻습니까? 상관, 무진이 엄청난, 이건 보통 아니죠. 물론 이제 그는 지드래곤님 말씀드렸으니까 연월이 뭐 상, 뭐 상, 이건 상관이긴 한데 연월이 이제 워낙 굳건하잖아. 그죠? 음, 근데 이제 어, 상관이라는 건 양날의 검이니까 이게 조금 그런 게 있는데, 어쨌든 상관 생재 원국에서 이렇게 해주니까 이것도 꽤 괜찮은, 괜찮은 연월의 사주다. 근데 이제 물론, <laughs> 물론 시간을 봐야겠지만 아무 이제 이건 뭐 그렇게 안 좋은 얘기는 아니니까 뭐 말씀드리겠지만, 시간에 뭐가 있을까? 어쨌든 시간 제외하고 보면 어, 상관이 이렇게 너무 거대하니까 어, 결혼하고 나면 같이 살다 보면 아, 남자가 이런 모습이 있었어? 음, 좀 약간 어, 그런 부분도 있겠습니다. 음, 어, 누구 어느 누구나 없겠어요. 같이 결혼하면. 그러니까 양날의 검이라고 했던 것들이 옛날에는 같이 사람 그 사람을 만나면 이제 좀 뭔가 매력적으로 생겼던 매력적인 같은 부분이 있었어. 어, 매력적인 부분이. 근데 이제 좀 결혼하고 나면 좀 약간 아, 너무 자기 멋대로인 경향 뭐 그런 걸 수도 느낄 수도 있고. 근데 지금 지금 이미 느꼈다면 이제 결혼하고는 문제가 안 되겠죠. 아, 대운을 한번 보죠. 음, 편관, 계해, 아, 아니구나. 갑자구나. 갑자니까 어때요? 신자주 수국같죠? 상관 합살도 하려고 하는데 재생살이니까 이제 어쨌든 수국이니까 힘들지. 힘드니까 어때요? 그러니까 힘든데, 아, 이거 구조가 괜찮아요, 이거. 힘든데 신자진 수국을 짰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여기서 상관 대, 합살도 해주려고 하지만은, 어, 자사합까지, 그러니까 겁재가, 어, 동, 동료들이, 동료들이 좀 편관도 막아주는 그런 경향이죠. 근데 지금 딱 그거야. 을사년이 어떻습니까? 을사년이. 어.
겁재가 와서 막아주잖아요. 이거. 합살해주는 거잖아, 겁재가. 그죠? 그리고 합살해주는 사람이 누구냐고. 그러니까 겁재인데, 어, 동료가, 동료가 와서, 물론 와서 이게 도와주잖아요. 도와주는데, 이 도와주는 사람이 누구냐고. 이 안에 신지가 있었던 거죠. 신지님이. 근데 뭐 겁재를 어떻게 그 배우자로 보느냐 할 수 있겠는데, 배우자 공이 있잖아, 사가. 사중 경금에, 어, 정재가 있는 거죠. 사화가 재성이 이렇게 장생해주고. 그러니까 배우자가 어때요? 배우자가 돈이, 돈이 좀 사신합으로 배우자가 돈도 있는 거지. 그죠? 사신합에 장생시켜주니까, 어. 이 경금이 장생하잖아요. 그럼 이제 이 돈이 마르지 않는 거지. 이제 배우자가 그렇게 가지고 싹 가지고 들어온 거죠. 그죠? 이렇게 그 배우자가 <laughs> 이렇게 가지고 들어온 거지. 이렇게. 문원님을 너무 빨리 끝냈나? 자, 조후적인 부분은 이제 인트로에서 말씀드렸고, 근데 이게 참 조후는 뭐 돼서 좋긴 한 건데, 그러니까 서로 간에 이제 관을 채워주는 경향이고, 이제 신지님은 말씀드렸지만 신지님이 뭐 지금 관이 더 필요한 건 아니겠지만요. 어, 이제 뭐 정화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니까. 어, 어. 근데 이제 좀 결혼하면 뭐 솔직히 어, 심, 심리적으로 좀 이제 그러니까 누구나 싸우지만 뭐 쉽지 않은 부분도 있을 것 같다. 어, 그래요. 근데 이제 어쨌든 서로에게 필요한 조언을 맺어주니까 이게 어, 본인들 선택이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게 오래 살, 오래 살 수 있냐, 아니면 뭐 중간에 이혼하냐, 뭐 그렇게 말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거는 참 그거야. 이게 자기 의지예요, 의지. 요거를 뭐 자꾸 사주에 뭐 내가 오래 살 것 같으냐라고 물어보는 거는 사주에다가 나의, 나의, 내가, 나의 결정을 사주한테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바라보면 안 되고, 요즘은 그래요. 옛날에는 궁합이 안 좋아도 끝까지 백 년 내로 하고 살았단 말이지. 근데 지금은 궁합이 너무 좋아. 같이 있어야 돼. 근데, 근데도 이혼해요. 그만큼 지금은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수틀리면, 어, 가치 없다는 거죠. 그런, 그런 부분도 좀, 어, 좀 생각을 해야 돼요. 음, 때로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궁합이 좋은 사람과 만나서, 어, 운이 좋, 그냥 운에서 조금, 운에서 조금 흔들었다고 해서 이제 이혼하는 사람들 보면, 야, 이 정도로 좋은 사주 궁합인데, 이 이혼해서 얼마나 또 잘 살라고 그러는 걸까? 그런 의문이 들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이제 인간으로서 내가 태어나서 사주에 의지, 의존하기보다는 내가 스스로 그거를 좀 현명하게 넘길 수 있는 그런 방법을 터득해야 하는데, 현대사회에서는 다들 뭐 자기가 좀 개인적인 그런 게 프라이버시가 중요하고, 음, 잘난 맛에 살잖아요, 다들 지금은. 그래서 이제 지금은 서로 굽히려고 하지 않고 뭐 그런 부분들이 어, 쉽지 않고, 그리고 기초적인 기초 기대치도 높고 또 욕심도 또 많잖아요, 옛날보다. 음, 사람이 이제 내가 누려야 할, 누려야 하고 누려야 하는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 음, 예를 들어서 이런 거라, 제가 이제 뭐, 어, 저 사주 공부한 지가 일, 이 년밖에 안 된 사람이, 내가 이제 이 유튜브를 다시 시작하게 된 이유가, 어, 일, 이 년밖에 공부 안 한 사람이 좀 그냥 딱 보고, 그냥 보고 있어. 그냥 귀엽게 봤어. 그냥 귀엽게 보고 있었는데, 지금 열심히 하-, 계속 하더라고. 열심히 일 년, 이 년, 일 년인가 했는데, 지금 구독자가 천 명 됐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보고, 야, 씨, 그래. 나도 너무 그러는데. 그러니까 내가 이제 그런 걸 보고 좀 반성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부-, 이거를 하다가 계속 중간에 포기하고 하다가 중간에 포기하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어, 내가 이제 기초적인, 기초 기대치가 높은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딱 했는데 뭐 이걸로 제가 뭐, 뭐, 뭐 십만 명? 십만 명? 십만 명? 뭐 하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보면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백만 명, 뭐, 뭐 이렇게. 이런 게 자체가 뭐, 뭐 엄두가 안 나니까. 근데 이제 그 일, 일 년 공부한 사람들이 이런 걸 바라보고 했겠냐고요. 그냥 이제 하루하루 구독자가 늘어나는데, 어, 그거에 되게 그냥 좀, 어, 관심을 갖고 하는 거지. 어떤 게, 굉장히 큰 플랜으로 욕심을 가지고, 아, 그럴 수도 있겠지. 내 꿈이 되게 포부가 커. 그래서 이제 어떤 뚝심 있게 밀어붙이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나처럼 이렇게 뭐 이게, 아, 이거 견적 안 나가면서 포기하는 사람. 그러니까 내가 이제 너무 기초적인 그런 목표를 너무 높게 잡아버리면 지레 포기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아예 저는 이제 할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이걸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마디로 내가 이게 방송을 한다고 해서 돈이 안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빡 드니까 그냥 아예 안 해버리는, 안 해버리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지금은 그냥 내가 활인, 남을 좀 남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의무를 타고났기 때문에 이제 하기 싫은데 막 억지로 하는 그렇게 가는 건데, 왜냐면 근본적으로 뭐 사주라는 게 뭐 많은 사람들이 보지만은 하, 뭐 그때 이렇게 말씀, 말씀드렸지만 정치나 드라마 같은 거 짤 하나 올리면 그걸로 빵 떠요. 그냥 물론 저작권 그런 걸 떠나서 그냥 하나 올리면 빵 떠버리거든. 근데 이거는 주구장창 해도 이 사주에 대해서 깊이 공부하고 내가 하는 그런 매니아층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편인의 학문이잖아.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그냥 어차피 내가 방송을 해도 타겟층이 크지 않기 때문에 그냥 거기서 견적이 안 나오니까 그냥 안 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원동력이 크지 않으니까. 뭐 지금 그런 예를 들었는데 이제 결혼도 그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되게 욕심을 갖고 어, 보면은 아까 전에 말씀, 말씀드렸지만 뭐 이제 어쨌든 신지님은 눈이 높은 건 있죠. 남자가 남자다운 남자여야 하고 여러 가지로. 그게 아니면 되게 좀 불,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좀 약간 뭐 동정심이 동정심이 되는 좀 드는 뭐 그런 사람이면. 근데 이제 보자고 이제 신지님을 떠나서 우리를 한번 보자고. 우리가 예를 들어서 봤을 때는 궁합도 봐야지, 여자가 뭐 착한지도 봐야지. 그러니까 여자야 남자 떠나서 착한지도 봐야지, 나랑 결이 맞는지도 봐야지, 또 돈이 많은지도 봐야지, 어? 모아놓은 재산, 그리고 직장은 안정적인지도 봐야지. 직장 옛날에 공무원 아니면 안 받잖아요. 근데 공무원 이제 뭐 월급이 작으니까 이제 그것도 선호하지 않는 추세고. 다 봐야 돼. 재산, 그죠? 예, 관, 관, 재관, 예, 식상. 나, 나만 바라볼 수 있는지도 봐야지. 어? 그러면 재관인, 어? 식재관인 다 본다는 거잖아. 어, 궁합도 맞는데 봐야 돼. 나랑 결이, 궁합이 결이긴 한데 뭐 다 봐야지. 다, 다 하나라도 안 되면 안 되는 거잖아. 거기다가, 거기다가 이제 그 우리가 남녀를 막론하고 배우자가 이제 바람을 났, 바람이 났어. 바람 나면 절대 용서 못 하잖아요. 한 번만 나도 끝나는 거잖아, 그게. 그죠? 그러니까 그게 뭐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뭐 내가 이걸, 그걸 두둔하려는 게 아니고, 옛날 사람들은, 옛날 사람들은 그냥, 어, 물론 옛날엔 남존여비였죠. 옛날에는 이제 그냥 그 배우자가 뭐 바람을 펴도 그런가 보다. 지금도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는 그런 경우가 있죠. 어, 그래서 밖에서 남자가 뭐 바람, 바람 나면은 아휴 또 그런가 보다 하고 그런가 보다 하고 지나가잖아요. 그게 맞다는 건 아닌데, 어쨌든 옛날 사람들과 지금은, 지금은 남자에 대한 우리가 백 퍼센트라고 치면 남자에 대한, 결혼하기 전에 남자에 대한 기대치가 백오십이야. 그러니까 결혼이 안 돼, 대부분. 근데 결혼을 해도, 그러니까 이런 거야. 내가 백인 남자를 원해요. 그래서 이제 어우 콩깍지가 씌어서 백오, 아니 백오십인 남자를 원해. 그래서 콩깍지가 씌어서 백오십이야. 근데 만나보니까, 결혼해보니까 이게 아, 팔십, 팔십이야. 그러면 여기서 아까 제가, 제가 제, 제가 그 유튜브 얘기했잖아요. 제가 지금 사주. 어. 근데 기초 기대치가 백오십인데, 어? 팔십이면 만족하겠냐고. 어, 바로 이혼하지. 그러니까 이런 마인드로 사는데 어느 누가 오래 아무리 궁합이 좋다 한들, 어? 궁합이 정말 좋은데도 이혼한다고. 근데 이제 이런데 어떻게 살 수 있겠냐고요. 근데 옛날 사람들은 어때요? 그냥 결혼하면 무조건 사는 거예요. 그냥 뭐 없어, 영이요. 그냥 이제 그 출가 외인 여자는 뭐 그랬었고, 음, 그랬죠. 옛날에는 뭐 그랬다고 하지만은 어쨌든 남자든 여자든 이제 한번 결혼했어. 그럼 이혼이라는 건 없었잖아요. 음, 근데 이제 살다 보니까 영인데 뭐 마이너스인 날도 있겠지. <laughs> 근데 이제 플러스 날도 있을 거고, 그죠? 음. 옛날에는 정말 그, 그 뭐 남존여비에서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대우가 정말 형편없었잖아요. 음, 근데도 살았단 말이지. 근데 이제 그거는 뭐 억지로 산 걸 수도 있겠는데, 음, 어쨌든 너무 지금 시대가 변하면서 극단적으로 바뀌었지만은 어쨌든 지금 이 백오십이라는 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과연 행복할까? 어, 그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들은 욕할지 모르겠는데 제가 아는 분이 계신데 그분은 그래요. 남편인데 에, 에, 마누라한테 돈을 좀, 돈 좀 주면서, 어, 그냥 밖에 나가서, 어, 저기, 아유, 너무 이렇게 얘기하면 안 그렇나? 밖에 나가서 이제 유흥, 유흥도 즐겨라. 어, 여자분한테 돈 많이 주면서, 아니, 젊은 남자랑 그래도 이제, 어? 우리가 한번 죽으면 끝인데 젊은 남자랑도 놀아봐야지 않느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다른 사람들 봤을 때 미친 거 아니야 할 수도 있는데, 어, 이건 좀 다시 생각, 그러니까 좀 철학적으로 생각해야 하는 부분이라. 그러니까 이 사실을, 아, 이거 괜히 말했나? 이 사실을 들으면 누군가는 야, 미친 거 아니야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좀 우리가 사고를 열어보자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는 지금 일부 일처라는 그런 법률적인 제도 안에 살고 있잖아요. 근데 다부 다처도 있고 일부 일처도 있고, 그죠? 아니, 일부 일처도 있고 일부 다처도 있고, 그죠? 음, 일처 다부도 있고 여러 가지 법, 법의 제도는 그 나라에서 이제 제정하기 나름이란 말이지.
그러면 일부 일처, 일, 일처, 아니 일부 일처래. 일처 다부, 일부 다처인 사람들은 그런 상황에 살면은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할 거란 말이죠. 그러면 그때는 그런 것에는 바람이라는 게 좀 그런 게 아니, 성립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일부 일처라는 그런 틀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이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내가 생각하는 그 세상이 모든 것들이 진리라고 말할 수 있냐 이 말이죠. 그래서 어쨌든 어 그런 거예요. 뭐 이제 이 윤리적인 문제를 떠나서 나만 바라봐라고 하는 건 어 욕심이야, 이거는 솔직히. 사랑이라는 게 삼 년 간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뭐 같이 살다 보면 이제 그냥, 그냥 가족, 가족 의리로 사는 거고, 그죠? 뭐 이제 바람을 안 핀다고 해도 의리로 사는 거고 뭐 그런 건데, 어, 나만 바라봐라는 것도 욕심이 있다. 욕심이다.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이제 뭐 궁합 상담이나 여러 가지 이제 이혼 문제, 부부간의 문제로 이제 상담하시는 분들 때문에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어, 이걸 좀 덧붙였습니다. 야, 오늘 정말 길게 했네. 앉아서 방송하니까 좀 더 길게 하는 것 같은데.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